네, 이번에는 백당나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당나무의 어원은 확실하지 않지만 잎이 닥나무의 잎과 비슷하고 꽃빛이 흰색이어서 백당나무에서 백당나무가 된 것이 아닌가 추정됩니다. 어떤 이는 가지 끝마다 피어있는 하얀 꽃이 마치 작은 단을 이루는 것처럼 보여 백단나무에서 백당나무가 된 것이라고 합니다. 백당나무는 흰색 꽃이 바람에 뒤집힌 우산과 같은 모양의 한방 꽃차례로 꽃을 피우는데 어떻게 보면 흰 접시 한가운데 음식을 가득 담아 놓은 것처럼 보입니다. 그래서 북한에서는 이 나무를 접시꽃나무라고 합니다. 북한은 우리하고 좀 많이 다릅니다. 그죠? 이름이.
이름이 다른 게 많습니다.
백당나무에는 유성화와 무성화가 함께 피는데 가운데에 볼품없이 자잘하게 핀 꽃이 유성화이고 이를 둘러싸고 화려하게 핀 꽃이 무성화입니다. 무성화는 중성화 또는 장식화라고 부르며 생식과 무관한, 엄밀하게 말하면 꽃이라고도 할 수 없는 가짜 꽃입니다.
백당나무에 이제 그 무성화가 불두화죠. 불두화. 절에 가면 많이 볼 수 있는 불두화. 부처불에다가 머리 두자에 부처님 머리처럼 생겼다 해서 이제 불두화라고 하는데, 요거는 이제 백당나무는 이제 암꽃 수꽃이 암술 수술이 다 있죠. 그죠? <clears throat>
단지 유성화가 꽃가루 받이를 잘 할 수 있도록 꽃가루를 매개하는 곤충을 꽃차례로 끌어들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유성화보다 훨씬 크고 아름다운 색채를 가진 것이 많습니다.
근데 요게 열매가 굉장히 저 꽃보다는 꽃은 뭐 흰색이고 별로 화려하지 않는데 열매가 이렇게 화려합니다. 화려하고 여기 새들이 이제 많이 <clears throat> 와서 먹죠. 그래서 새들이 잎 크기에 딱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또 진화도 되고 빨간색으로 달리고 해서 지금 여기도 이제 대구수목원인데 새 소리가 많이 들리죠.
그리고 또 이게 2003년 2월에 산림청에서 백당나무를 이달의 나무로 선정하면서 열매가 사랑의 열매와 닮았다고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.
사랑의 열매와 닮은 열매는 이제 좀 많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뭐 비목나무도 있고 백당나무도 있고 이제 산림청에서는 일단은 이제 백당나무 열매가 이제 비슷하다고 이렇게 지정을 했는 것 같습니다.
많지, 빨간, 굉장히 빨갛게
이게 열매가 굉장히 이제 달려 있고 예쁘죠.
많이 달려 있네요. 보기가 좋습니다. 네. 가을에 보는 게 더 좋은 것 같네요. 얘는 꽃보다. <laughs> 백당나무였습니다.